여러분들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지금 세상에 하나뿐인 DMZ에 와 있는데요. 이곳에 방문한 학생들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많은 곳곳을 다니면서 평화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화는 두 나라가 손을 잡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평화통일은 우리의 작은 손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평화통일 화이팅!
북한이 보이는 전망대입니다.
평화통일을 전망해 봅니다.
평화통일은 보이는 바와 같이 많은 사람의 힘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평화통일의 주인공은 우리입니다. 평화통일 화이팅!
DMZ를 방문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기가 소중한 것을 잊고 살았듯이 평화가 소중한 것을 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DMZ의 땅을 밟아볼 수 있는 통일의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담아서 저희 나라가 평화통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남북이 하나 된 통일을 위하여 화이팅!
우리의 소원은 통일입니다.
화이팅!